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게 하시고 나의 죄 때문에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새 예루살렘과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라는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프린트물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는 말씀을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로 믿음으로 드리는 아벨의 제사는 어떤 제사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인보다 아벨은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고 성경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 제사는 의로운 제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셨다고 하는데 그 예물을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셨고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참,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아벨의 예배만 하나님이 받으셨을까요? 가인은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했고 가인은 그것 때문에 아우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그러한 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아니하신 하나님, 왜 그랬을까요? 저희는 이미 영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역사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오직 믿음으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팔 절 말씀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기업을 받을 땅을 나아갈새 그는 갈 바를 알지 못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을 당할 때, 무슨 일을 당할 때 우리는 항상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는 말씀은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어떤 상황에서도 형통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심을 바라보고 믿고 나가야 된다고 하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가인은 농사짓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 편견된 분처럼 아벨의 예배, 예배만 받으셨을까요? 하나님은 이 성경 전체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역사는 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오늘 피는 생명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그 모든 것은 생명에 있다고 말하고 생명은 피에 있다고 또한 가르쳐 주십니다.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다고 히브리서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다 죄인으로서 한결같이 그 죄의 후손입니다. 그런데 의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시고 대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대속하시는 방법이 뭡니까? 이 땅에 어린 양 되시는 제물로 오셔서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피 흘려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피가 우리의 의가 되고 구원이 된다는 말씀을 성경은 이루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나 또한 많은 출애굽기나 또한 많은 사사기를 통해서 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계획과 섭리를 우리는 믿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믿음으로 상 주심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의 해로 작정하셨다고 하신 사실입니다. 우리의 현실은 어둡습니다. 나라로 보나 또한 세계 정세로 보나 여러 가지 어려움에 흡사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도하면 소망을 주십니다. 새 희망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못 깨닫느냐? 알지 못하느냐? 응? 왜 모르느냐 이거예요. 너희 안에 계시다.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 계셔서 영으로 지금 내 안에 와 계신데, 여러분 천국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다 못 저기 있다 못하나니 너희 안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 흔들리지 아니하면 이루어진다 그랬어요. 이루어진다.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어서 목숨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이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꾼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얻었고 많은 증인 앞에 선한 증거를 증거했다는 거예요. 이제는 방법 없어요. 이 나라를 봐도 국회를 봐도 대통령을 봐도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 오직 살아있다고 한다면 전도하는 것밖에 없더라고. 이제 나가야 됩니다. 전도지를 만들어서 나가서 전도해야 됩니다. 어떤 형제가 열심히 때를 얻든지 묻었든지 전도를 했습니다. 그는 수년간 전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는 임종할 때가 됐어요. 나이가 들어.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생각하기를 참 덧없다. 응? 자기 눈에는 그렇게 많은 전도지를 뿌리고 전도를 했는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자기 눈에는 한 명도 안 보이는 거야. 한 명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분의 마침 운명의 날이 다가와서 그분은 운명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운명을 했다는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알려줬습니다. 왜요? 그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사거리에서 늘 전도하던 사람이었으니까 그 장례식은, 아, 그분 죽었어? 돌아가셨대. 그래? 근데 여러분, 그 장례식 때 장례식을 하는데 어떤 사람들이 와서 슬피 우는 거야. 그 당신은 왜 웁니까? 이 사람하고 어떻게 어? 아는 사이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아닙니다. 나는요, 이 사람을 잘 모르는데 내가 저 사람이 준 전도지를 받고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저 사람한테 얘기는 안 했지만 내가 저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됐다고 해서 이렇게 와서 저번에 장례식에 참여하고 너무 감사해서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니까 또 옆에 사람이, 아, 선생님도 그렇습니까? 저 역시도 저번에 전도, 저번에 전도에 그 전도지 하나를 받고 내가 하나님을 다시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 자리에서만 이십 명이 왔더라고요. 그리고 그 후에 몇 년이 지난 다음에 그가 전도했던 분 중에 목사님도 나오고 선교사님도 나오고 직분자들도 나오고, 그래서 그가, 그가 전도한 분이 삼백 명이더래. 응? 여러분, 울며 씨를 뿌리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여러분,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거두게 하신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그래요. 아유, 누가 믿어? 아유, 누가 믿어? 나는 어제 저녁에 분명히 복음에 대해서 핵심을 가르쳐 줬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듣고 잃어버렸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모를 겁니다. 여러분, 저는 유튜브로 남겼습니다. 왜요? 혹시라도 그 복음의 핵심을 듣고 아, 그러네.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떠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으로 유튜브를 만듭니다. 지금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렇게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 여러분 싸워보셨습니까? 그저 하루하루 어? 안락한 삶을 살면 끝난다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어요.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결론적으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말씀하기를 열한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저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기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더라. 부활도 안 믿어. 제자들까지도. 그러니 무슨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응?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살았다 하나 죽은 거요. 복음을 안 전하면 살았다 하나 죽은 거요. 호화호식하고 어? 호화로운 주택에 살아도 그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는 거예요. 어? 엄청 맞는 거예요, 가서. 어? 무진장 맞는 거예요. 어? 왜? 왜 내 피값을 찾으리라 말씀하셨잖아요.
피값을 찾는데 하나님이 나한테서 내가 너에게 목숨을 주었건만 너는 내게 무엇을 주겠느냐 이거요. 줬느냐 이거요. 그러니 여러분 허송세월할 게 아니더라. 이제는 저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부끄럽습니다. 매일 주일날만 오면 너무 부끄러워. 마지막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느냐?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우리가 예수 왜 믿어요? 구원받기 위해서 믿어. 그 나를 하나님이 택하신 이유는 이 복음을 맡기려고. 어? 우리가 복음을 맡은 자야. 근데 이 복음을 위해서 내가 안 살면 나는 지옥 가는 거야. 하나님이 지옥 보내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라고 이 장 십칠 절 야고보서에 말하고 있습니다. 죽은 믿음 때문에 여러분 썩어서 시체가 냄새나는 그 광경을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면 나는 얼마나 정말 사회를 좀먹고 악취를 풍기며 사는 인간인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늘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나는 정말 국가의 유익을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아, 너무 안쓰러워. 나 자신이, 응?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것에 대한 정말 저의 안타까움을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내게 정말 진정으로 나는 무엇을 했는가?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새해는 또 어떻게 살 것인가? 그냥 어물쩡하게 또 한 달, 두 달, 일월, 이월, 삼월, 오월, 시월, 아이, 벌써 십이월이야? 이러고 말 건가? 아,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아는 제 친구라고도 할 수 있는 잘 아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은 말씀 운동을 했습니다. 항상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르쳤고 말씀 운동하는 걸 가르쳤어요. 그래서 찾아간 거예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장사 잘 됩니까? 어, 하나님이 형제님에게 큰 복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믿는 자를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도록 하셨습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오는 거, 짧게라도. 그 말씀을 선포하려고 하는데 기회가 있어야지. 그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뭐 아저씨 뭐 빨리 주세요 뭐 이러잖아. 그래도 그 틈을 타서 하나님이 어? 사장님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한마디 하기 위해서 삼십 분 한 시간이 걸리는 거야. 그래도 그 집에 가서 말씀 운동을 해야 돼. 그리고 이제 아유 할렐루야 내일 봐요. 그리고 이제 또, 또 교회 가서 기도하는 거야. 아버지요, 그 사장님을 꼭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다음날 또 가는 겁니다. 끈질기게 가는 거예요. 가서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다른 말씀으로, 응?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하나님을 믿으면 성령을 주십니다. 아멘. 그러고 또 오는 거야. 하나님 말씀을 자꾸 주입시켜줘서 삼 년을 가르치는 삼 년을 끈질기게. 그러면 그 사람이 마음이 열릴 때까지. 그 마음이 열리면 이제 그때서 그분이 나도 예수 믿고 싶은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 신앙 고백을 시켜. 사도신경 주기도문을 다 그 자리에서 가르쳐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것을 다 암기하고 나 세례받고 싶은데요. 그럴 때까지 교회를 안 데리고 오는 거야. 그리고 세례 받겠습니다 하면은 이제 그럼 몇 월 며칠 날 세례를 받읍시다. 그리고 교회 등록하는 날 세례식을 주는 거야. 응? 침례가 됐든 세례가 됐든. 그러므로 인해서 그가 삼 년 동안 가르쳤으니까 이제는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자기도 이제는 자기가 아는 것을 말씀 운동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계속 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운동력이 있어서 날쌘 검이 돼서 우리 심령과 골수와 폐부를 찔러 쪼개 치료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러잖아. 그 말씀이 오늘 우리를 통해서 역사돼야 되는데 나는 지금 꺼졌어. 불이, 등불이 꺼졌어. 칼이 무뎌졌어. 그럼 어떻게 돼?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니까. 내게 주신 은사 달란트가 있다니까. 그 사역을 하란 말이야. 저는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막 삼백 명, 사백 명 들어와서 그 보고 가고 또 은혜를 받겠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어떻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이룰 수 누가 알아요? 어떤 사람이 오늘 나를 통해서 구원받을지 누가 알아? 나는 일꾼이니까 종으로 부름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이 쓰실 뿐이지 구원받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잖아. 하나님, 나를 써주세요. 나 쓰임받고 싶어요. 나를 써주세요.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그렇잖아. 누가 어떤 사람이 이 교회 안 와도 그 영혼을 하나님이 살릴지 안 살릴지 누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우리는 새해에는 교회 전도지 만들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믿음 생활이야. 여러분, 내가 만장을 일 년 동안 뿌렸다면 그 만장 속에서 어떤 것이 열매를 맺고 역사가 일어날지 모르는 거야. 응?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모여서 밥 먹는 것도 중요하고 뭐 그러겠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데, 행함을 보이라는데 우리가 어찌 하겠습니까? 진짜 믿으려면 확실한 그리스도인이 돼서 전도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뭔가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런데 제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어? 살아난 것도 안 믿어. 어? 이 패역한 세대가 어? 내가 너희를 얼마나 참으려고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도끼로 찍어서 생명을 끊어버리고 싶은데 이천이십오 년도도 한 번 더 기회를 주마. 계속 너가 불순종하면 끊어버리겠다. 도끼가 나무의 뿌리에 놓여있어. 어? 잘라버리겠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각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건 장난이 아니야. 죽느냐 사느냐는 문제야. 내용이. 그냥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믿기는 뭘 믿어? 장난하는 거잖아요. 믿기는 뭘 믿어? 이거 다 유튜브로 나갈 거예요. 믿기는 뭘 믿어? 뭘 믿어서 뭘 했다는 겁니까? 바리새인처럼 살았지. 에? 회칠한 무덤 같은 이들의 독사의 자식들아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나나 여러분이나 똑같다 이거요. 누구를 막론하고 그렇다 이거요. 그래서 사람 보지 말고, 어? 사람한테 위로받으려고 하지도 말고 우리가 주신 사명을 진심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일 년을 허비하고 나니까 참 부끄럽습니다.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부활도 못 믿고 구원도 못 믿고 또 십자가도 못 믿었습니다. 말로만 믿었습니다. 아버지, 머리로 믿었습니다. 가슴으로는 못 믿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이제부터는 달라지고 싶습니다. 변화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고 싶어요. 정말 도와주세요, 아버지. 힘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원합니다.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맡은 이 주신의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삶을 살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